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동진 고규대의 크랭크인입니다. 네, 지난주에 저희가 한번 쉬었죠. 네, 이분 기다리느라고 그랬습니다. 곽경택 감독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잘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예,
오랜만에 봬요.
예, 예, 잘 계셨습니까?
네, 그동안 근데 영화 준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세계가 엎어졌죠.
아, 2년 사이에?
예.
아하.
조용히 뭘 많이 하세요.
아, 조용히 뭘 많이 하시고 소문도 안 내고.
네. <laughs> 네. 개봉 앞두고도 계속 부산 가시고 바쁘다고 그러시던데요.
제가 이제 뭐 같이 시나리오 작업 참가하고 또 저하고 굉장히 영화 처음 같이 시작했던 우리 후배 감독이 하나 연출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주지훈 씨가 거기에 나오는데 사투리 문제 때문에 제가 이제 사투리 선생님인 거죠, 일종의.
아, 부산 사투리 선생님.
<laughs> 예, 예, 예.
네네.
주지훈 씨를 캐스팅하겠다는 그런 포석이지 않을까 이런.
아, 그런 게 있겠네요. 네.
그렇지, 미리 좀 잡아두는 거지. 난 곽경택 감독의 영화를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지금 한 19편, 한 20편 정도 그냥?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한 14편, 5편.
아, 14편.
예.
아, 그렇고 단편 포함하면 이제 뭐 그렇겠죠?
예, 예. 단편, 뭐 드라마 이런 거 포함하면 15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나 지난번에 극비수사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잘 만들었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자기의 예각을 잃지 않고 있는 그런 감독이에요. 이제 안 그럴 때도 됐는데. <laughs>
가끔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이제 컨텐츠 만드시는 천재분들이 평생 동안 5편을 아주 좋은 수작을 만든다 이런 게 있는데 지금 14편 중에 5편 다 들어가 있나요?
네, 예. 참 안 부끄럽다라는 거는 좀 더 나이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예, 임권택 감독님이 한번 그렇게 말씀하신 적 있잖아요.
다 버리고 싶다고 앞에 거.
예, 평생 진짜 내가 만족하는 영화 한번 만들어보기 소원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임권택 감독하고 예전에 인터뷰할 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그 작품 뭐 다 좋은 작품. 아니야, 다 쓰레기야. <laughs> 그래요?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말씀이 반대로 얘기하면 관객이 또 어떻게 봐주냐, 관객의 시선 때문에 또 감독 입장에서는 약간 틀어야 되고.
예, 예. 근데 그거는 어차피 상업 영화를 만들기로 한 감독들은 그건 어쩔 수 없는 숙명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자기 돈으로 만드는 게 아니니까.
20년 전보다 계속 변화하잖아요. 관객 취향이.
네, 예.
예전에 친구 만들었을 때, 그리고 희생 부활자까지 어떻게 좀 관객의 변화가 좀 있어 보이나요?
네. 저는 오히려 굉장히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전반적으로는. 예를 들면 지금 그 뭐,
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50대, 50대 중반.
그렇죠. 예. 뭐 친구 만들 때 지금 뭐 십몇 년 전이면 그때 분들이 20대면 지금 30대, 40대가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분들이 아직 극장을 찾아주시거든요.
예.
예. 그래서 폭이 많이 늘어났다고 저는 봅니다.
예. 보니까 극장에 50대 중반이 많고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세상이 바뀐 거야.
<laughs> 그럼요. 예.
희생부활자 그 얘기를 해야 돼.
예, 예.
지금 여기 나와 계신 분은 저 희생부활자 때문에 오신 거예요.
네.
<laughs> 희생부활자 굉장히 독특한 이걸 뭐라 그래요? sci-fi예요? 일종의?
약간 뭐 초자연 현상을 다룬 그런 미스터리 스릴러라고 보면 되죠, 장르적으로는.
아하, 그렇구나. 예. 아하. 그 오컬트, sci-fi 이런 게 다 섞였네요.
예, 뭐, 예, 좀 뒤죽박죽된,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어쨌든 다시 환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그 법이 아닌 그 당사자의 직접적인 복수가 이루어지는 거죠.
음, 음,
RV라고 저희가 규정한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다시 뭘 밝히고 이런 것보다도 그냥 물리적인 복수를 행하고 사라져요.
어, 어허, 어허, 어허.
빗속에서 다시.
그런 초자연적 현상이 사실은 있었던 건가요? 이게 만들어진 가설인가요?
가설이죠. 예, 가설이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거를 처음에 소설을
아하, 아하.
네.
접하고 그 소설에서 세계관을 따와가지고 트리트먼트를 썼을 때
음, 예.
몇몇 분들한테 보여드리면 바로 인터넷을 찾아보세요. <laughs> 이게 진짜 있나 싶어서.
<laughs> 그래요?
하도 희한한 일이 세상에 많이
아하,
그 외계인이죠.
일어나니까.
다시 살아나면.
아니 뭐 사실은 예전에 안 죽은 줄 알고 묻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경우도 있었으니까 그거를 이제 예전 사람들은 초자연적 현상으로 봤을 수도 있죠.
원작 소설이 종료되었습니다라고 박하익이라는 분이 썼던데 이분 이력도 특이한 게 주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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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동생분한테 우리 곽신애 대표님한테 추천을 받으신 것 같은데 그 과정이 어떻게 됐었나요?
예, 예, 예. 제가 이제 극비수사 끝나고 원래 준비하던 작품이 좀 이렇게 디벨롭이 덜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당장 준비를 못할 것 같아서 여동생한테 전화해서 혹시 너가 가지고 있던 작품 중에 못 풀고 있는 작품이 있냐.
음흠.
비사에서 못하던 거.
예, 예.
네.
말은 그렇지만 이제 약간 협박성으로 들리긴 한다. 어? 그냥 달라. 어? 뭐 이런 거.
제일 좋은 거 가지고 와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두 개를 보내왔어요.
아하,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는 보면은 처음에는 너무너무 좋아하다가 마지막에는 다른 감독님도 다 포기하는 작품이 하나 있는데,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정말
아하. 아, 이게 그거였군요.
느낌 이건데.
재밌는 거예요.
네.
음흠.
그러다가 한 3분의 1 이상 가니까 조금 상상했던 거하고 다르게 가는 것 같아서 덮어버렸어요, 책을.
네.
근데 저는 이제 더 이상 안 본 거죠, 차라리.
아하,
네네.
아하.
그래서 그 뒷이야기를 만들 자신이 좀 생겨서,
이게 아예 안 보고 곽 감독의 창작 시나리오가 들어간 셈이죠.
그렇죠. 한 3분의 2쯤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소설 나도 좀 보고 싶네요. 왜냐하면 지금 얼핏 들어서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퇴마, 오컬트, sci-fi,
복수? 스릴러?
복수 스릴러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일종의 요즘 세태의 판타지물 같은.
근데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죽은 사람이 살아 돌아오는 미드도 있고, 뭐 영화도 있고 했잖아요.
음흠,
그런데 이 작품은 굉장히 이렇게 본인의 어머니가 딱 갑자기 예,
음흠. 그렇죠.
나타나서
다시 살아 돌아와서 아들을
나타나서 뭐 콩나물 다듬고 있고 이러니까, 예, 예,
아들이 오해를 받고 이런 거죠.
<laughs> 지금 무섭겠다 진짜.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머니 집에 돌아왔는데 돌아가신 어머니가 콩나물을 다듬고 있다 이런 거잖아요.
예,
예고편 보면 공격하잖아요, 아들을
예.
예, 예,
또 어머니가.
아들이 죽였다고 자기를.
오인을 하게 되죠, 그것 때문에.
네.
예고편에 가서는.
뭐 그런 거기까지는 지금 예고편에 밝혀져 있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예고편을 나오고 난 다음에 그
아하.
예고편도 거짓말이었어. 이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요, 저희 딸이 뭐라고 하냐면 아빠 이거 봐, 되게 이 반응들이 재밌어요.
그럴 수도 있고. <laughs>
그래서 뭐가 그랬더니 뭐 대부분 다 누나가 범인이군. 뭐 <laughs> 이렇게
아,
아, 뭐 이제 벌써 이제 범인을 찍은 거야.
짐작들을 하시는
아,
관객들이 똑똑해요.
거예요.
예.
예고편 보고.
근데 사실은 뭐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예, 그렇게 가지는 않는데
아하. 예. 얼마 전에 인비저블 게스트를 보면서 난 딱 첫 장면에 범인 찍었어요.
예, 예,
왜냐면 이제 나도 셜록 홈즈부터 아가사 크리스티 무슨 뭐 로렌 샌더스까지 내가 다 섭렵했잖아.
음, 예, 예, 예,
근데 딱 보니까 이게 밀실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정해져 있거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작품도 계속 보면서 내가 팔 거야. 첫 장면.
근데 관객하고 머리 게임을 하는 건 자신은 없어요, 저는 별로.
아하.
차라리 어떤 거를 규정해 놓고 이게 왜 이렇게 이런 드라마가 쌓여졌나를 말씀드리는 게 제가 편하지.
음. 음.
예, 자, 요럴까요, 저럴까요? 끝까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음.
이거는 자신이 없어서 그런 구조로 가지는 않았습니다.
음.
뭐 친구라든지 극비수사 이런 거 보면 현실적인 소재에서 뭐 이야기를 많이
음.
네, 예, 네,
만들었다 감독님이. 근데 이번 완전히 다른 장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음.
어찌 보면 감독님한테는 도전이거나 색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원래 좀 말이 많아.
아니야, 전혀. 현실, 실제 이야기 가지고 영화를 많이 하다가 이번에 이 작품은 내가 이 바톤을 쥐고 끝까지 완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음.
상상이라는 바톤을 쥐고
네.
음.
만만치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약간의 우주 평행 이론도 개입되는 얘기예요?
예. 그게 뭐죠?
<laughs> 개입 안 되는구나.
다중우주로.
그 얘기는 없어. <laughs> 이 영화에 우주 평행 이론은 없어. 이거 재밌었어. 예컨대 진실은 따로 있다.
음,
진짜 범인은 따로 있다.
음, 음, 음.
진상은 따로 있다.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요런 식의 좀 주제가 있는 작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전쟁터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뭐 너무너무 많은 살인들이 일어나고 자살이 일어나고 이게 분명히 옛날보다 잘 살게 됐는데 뭔가 죽음들이 항상 근처에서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그런 느낌이어서
아하, 네, 네.
무섭네요.
예, 굉장히 마음이 좀 불편했고 제가 적어도 50이 넘었으니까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그렇게 가볍게 다뤄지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이런저런 사회적인 현상 같은 것도 좀 넣어보려고는 애를 썼었으나 그다지 많이 넣지는 못했고.
<laughs> 너무 너무 솔직하신데요.
아니, 말 잘하다가 뒤에 <laughs> 그랬으나 보통은 거꾸로예요.
<laughs>
그러니까 후세대가 전세대를 살해하는 일이 경우수 중에서 제일 많죠. 아버지를 살해하든가. 근데 이제 부모가 자식을 죽이거나 특히 엄마가 아들을 공격하는 이야기는 사실은 전형적이진 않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엄마의 모습일 때도 있다가 RV의 모습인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복수의 화신으로 돌아온 사람, 예, 그런 사람인 경우에 그런 공격을 했다가 또 자신이 과거의 메모리 속에 엄마였다는 존재를 각인하는 순간은 다시 또 엄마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이래야 되니까.
엄마의 몸을 빌린. 예. 돌아오고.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보면 정신분열인 거지.
그렇죠.
시리즈로 만들면 굉장히 재밌을 영화 같아요.
고스트 곽경택 감독한테 시리즈는 친구 외에는 없어.
아, 그런 아픈 이야기 하지 마세요. <laughs>
이런 영화를 만들 때 제일 어려운 건 사실은 배우들을 상황을 이해시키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것처럼 김해숙 씨가, 그렇죠?
예, 예,
이제 엄마가 딴 애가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고 엄마였다가 이런 게 그 scene by scene으로 그것이 정확하게 시퀀스별로 이해가 가야 되고 항상 그게 대화가 잘 돼야 되는데 그래서 김해숙 씨를 선택하신 거죠?
예. 예, 그리고 이게 내공이 없으면 감당이 안 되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김래원 씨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거죠.
잘하죠, 그 친구도.
감독님, 이 장면에서는 제가 어떻게 놀래야지. 그럼 여기서 당황해야지. <laughs>
아, direction이 명확한데요? 나름.
계속 그렇게 해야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감독의 머릿속에만 있는 거니까 지금 그렇잖아요.
예, 예.
여기선 얘가 모르는 상황이고 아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배우는 당황스럽다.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예.
쉬운 영화는 아닌 것 같아요, 만드는 데 있어서.
아, 어렵습니다.
예.
예.
김래원 씨랑 김해숙 씨가 같이 모자 호흡 맞춘 적이 여러 번 있잖아요.
예, 예.
이번엔 두 분 중에 먼저 캐스팅을 누굴 하신 거예요?
래원이를 먼저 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김해숙 씨가 붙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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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김해숙 선생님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전 좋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한번 부탁을 드려보자. 그렇게 하게 됐어요.
그럼 해바라기 자꾸 그걸 지워야겠네요. 해바라기 생각이 나니까.
그래서 문신을 지웠겠지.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네?
예?
<laughs> 김래원한테 문신을 지웠겠지.
<laughs> 그런가요?
이 50대가 되면 이런 농담을 하죠, 이제. <laughs>
그래서 그 해바라기의 그 둘의 그 하모니 앙상블을 좀 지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겠어요.
아니요, 신경 안 썼어요.
아하.
예. 워낙 다르고, 이야기가. 예. 그리고 그냥 관객들한테 머릿속 한 구석에, 아, 저 두 사람이 엄마와 아들로 나왔을 때 굉장히 어떤 감동이 있었다라고 남아있는 건 나쁜 게 전혀 아니니까. 예.
추석 때 제일 보고 싶은 영화 중에 하나예요. 희생부활자.
15세예요?
예, 15세입니다.
15세.
예.
지금 개봉이 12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네.
추석 지나고.
지나서
예, 예.
3일은 남았는
그때까지 나는 노니까 <laughs> 추석으로 몰고 가는 영화니까.
예.
네.
소설 반, 또 창작 반이잖아요.
예, 예.
그냥 시나리오를 계속 여러 번 쓰셨다 그러던데 어떤 것 때문에 계속 고치고 고치고 또 고치신 건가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RV의 논리에 대한
그 full name으로 하면 어떻게 되죠? RV가?
Resurrected Victim이라고.
아하.
발음 어떤가요?
아니, 너보단 나아.
그래서 갑자기 까먹었어요, 지금 그러셔가지고. 이게 논리적으로 그래도 말이 되게끔, 예, 우리가 아무리 가상적으로 설정해 놓은 상황이라도, 예, 예, 이제 그거를 맞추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관계 이해가 되어야.
요즘 왜 이렇게 영화를 열심히 만들어요?
그 뭐 열심히 만들어야 되고 또 얼마 전에 김성수 감독님 한번 뵌 적이 있는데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수라. 예.
야, 내가 만들어봐야 앞으로 몇 편을 더 만들겠냐 이러세요. 근데 저보다 젊어 보이시는데 그래서 아, 형님 계속 만드셔야죠 그랬더니 아니야, 난 많이 만들면 세 작품일 것 같아 이러세요. 근데 갑자기 확 슬퍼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어차피 감독 이 직업이면 영화 열심히 계속 만들어야 되겠다.
아직은 곽경택 살아있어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그게 그래서 지금 ongoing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쉰 적은 없잖아요, 곽 감독이.
예, 그렇게 신 적은 없습니다.
예, 길어봐야
많이 쉬어요? 한 2년?
예, 한 2년 정도.
2년, 3년? 외람된 표현이지만 럭키한 측면도 있다. 네, 네, 네.
아, 그럼요.
대단한 걸작을 만들거나 또는 대단한 흥행작을 만든 것보다 계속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내가 20대 때 만난 감독이거나 30대 때 만난 감독인데 50대 때도 계속 만나는 거야. 술자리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스크린에서 만나는 거야. 이건 굉장히, 굉장히 두터운 질감을 갖고 있는 문화적 연대라는 거지.
예. 저희 아버지가 한번 그런 말씀을 했어요. 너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이 자기가 볼 때. 그래서 아버지 힘들 때여서 제가 이렇게 힘든데 왜 운이 좋습니까? 그랬더니 네가 영화 공부하고 데뷔할 때만 해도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렇게 영화를 많이 볼 줄 알았냐. 또 대한민국 영화가 이렇게 해외 사람들도 보고 할 줄 알았냐. 그럼 네가 어떻게 혼자 되는 게 아니라 네 주변 상황이 네 인생에 도움이 되도록 돌아간 건데 그만큼 행복한 감독이 어디냐 네가. 그래서 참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예.
아버님 책을 내셨죠, 아예.
예, 그냥 본인이 겪었던 어떤 삶의 몇 가지 순간들을 밥상머리에서 해주시던 말씀들 간단하게 엮어서 한번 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의사 선생님이셨죠?
네, 예.
제작비 좀 대주셨어요?
전혀 그런 거는.
그 영화 포스터 보면 김래원 씨가 이렇게 있고 뒤에 막 화염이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저는 이제 조금 외람된 말씀이지만 해바라기 마지막 장면 보면 불타는 장면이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떠올라가지고 포스터를 약간 흡사하게 만들었나 왜 그런 생각이 약간 들었었거든요.
아, 그렇죠.
아니, 포스터는 그냥 이게 마케팅 팀에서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제작이 된 거로 알고 있고, 그 불꽃을 넣은 이유는 저희 영화 속에 이제 이 RV라는 존재를 소설에는 그런 게 없지만 저 나름대로 규정한 거는 항상 비가 올 때에만 나타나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저 나름대로는 그냥 혼자 의학적인 가설로 인간의 몸에 80%가 다 수분이니까 물이니까 비가 올 때 등장을 해서 사라질 때는 체내 발화로 사라져요. 재가 돼서. 예, 그러니까 이제 영화에 사라질 때 불꽃이 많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조금씩 다르게 했다면서요. 체네바라에서 사라지는 그 희생부활자들의 그 사라지는 소멸하는 거를 어떻게 조금씩 다르게
예, 예. 예, 예.
그 CG와 특수효과도 사실은
하셨나요?
그렇죠.
많이 들어갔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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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예. 그런 부분들에.
그분 이런 얘기를 뭐 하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영화 때문에 뭐 집안도 좀 기울고 뭐 좀 어려움도 많이 겪었잖아요.
예. 네.
요즘 좀 편해진 거예요? 저는 보기에 좀 편해 보여요.
네.
예전보다 훨씬.
일단 뭐 월말에 울렁증은 없어졌으니까요.
예. 회사를 하면 막 이렇게 돈 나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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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는 프리랜서 하면서 혼자 먹고.
혼자 먹진 않죠. <laughs>
나 오늘 왜 이러니? <laughs>
아니, 되게 편해요, 마음이. 예, 되게 편하고.
예, 요즘.
그래서 한 달 내내 영화만 고민할 수 있는 게 되게 행복해요.
그때도 영화를 해야 돼. 80대 때. 왜냐면 내가 일본의 이마무라 쇼이 감독을 인터뷰할 때가 그분이 80세 때 인터뷰했어요.
예.
아,
내가 인터뷰하면서 조는 분은 처음 봤어. 아들하고 인터뷰했어요, 그때. 갑자기 깨어나셔갖고 몇 살이야 지금 뭐 이런 얘기만 하셨어요.
예, 예.
<laughs> 열심히 살아 막. 그때가 80이었어요. 그래서 내 머리에는 영화 감독은 80까지 이 슛을 부를 수 있겠구나. 얼마 남았죠 그러면?
60, 70, 아, 30년 정도 남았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럼 한 15편 더 만들겠네요.
예. 그렇게 더 만들도록 노력해봐야죠.
네. 그 영화의 그 색깔이 좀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되는 영화가 있어요. 예컨대 저는 극비수사 같은 작품을 보면 초창기의 곽경택, 중반의 곽경택과 좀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뭐 혼자 막 고민하고 무슨 사색해가지고 이렇게 바꾸자면 이렇게 가는지는 않는 것 같고, 예를 들면 친구 2를 만들 때 딱 말 한마디 때문에 극장에서 어느 그 중년 여자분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저 감독 미친 사람 아이가.
아하. 아하. 아, 모르고?
예, 예. 어떻게 톱으로 저런 짓을 하노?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이 자극적인 거 가지고 억지 승부를 하려고 했던 그런 제 자신의 모습이 탁 보이는 거예요.
아하.
아니, 극비수사 때는 그런 자극적인 것 없이 한번, 예, 영화를
음.
아,
한번 끝까지 진행을 해보자.
그래도 자극적이었어요.
예.
그 정서가. 아하. 아, 그리고 그 시대의 어떤 그 다크한 이면이 그 극비수사에 아주 잘 나타났어요.
예.
저는 곽 감독의 필모에서 여기 랭킹 몇 위로 따지자면 극비수사를 하이 랭크로 좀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친구는 다 까먹었어요, 이제. <laughs> 친구란 영화가 있었던가?
그래서 제가 이거 뭐 여담인데 저희 막내 동생이 이제 몇 년 전에 부산에서 변호사 개업을 했거든요.
아하.
그래서 소개를 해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을. 그래서 어느 나이 지긋한 회장님 소개를 받았대요.
아하.
아, 여기 저 친구 찍은 곽경택 감독 동생, 예, 동생 변호사라고 했더니 그 어르신들, 오, 그 친구 내가 그거 봤다고, 아, 그래, 반기시더래요.
예, 동생이다. 예. 아하.
그러더니 근데 말이야, 어느 미친놈이 말이야, 투를 만들어가지고 말이야, 이러시더래요. <laughs> 그래서
아이고.
동생이 저한테 이럴 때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이러더라고요.
친구 더 좋았는데?
<laughs>
사실은 오래됐어요, 관계가.
음.
감독과 기자 또는 감독과 평론가가 사실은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비교적 우리는 <laughs>
<laughs>
요즘에 마지막 제가 나오시면 물어보는 질문이 있는데 요즘에 봤던 영화 중에 한 세 편 정도 꼽아주시면 내 인생의 영화 뭐 이런 것들.
예, 예, 예. 최근에 꼭 최근에 본 거
최근에
아니요,
아니어도 되죠.
최근 아니어도 되죠. 네.
전체 영화 인생에서.
이게 가족이어서가 아니라 저는 4등이라는 영화 굉장히 좋았어요.
아, 정지우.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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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매제죠.
아니, 가족이긴 하잖아요, 어쨌든.
네.
예, 매제인데 정지우 감독이 찍은 영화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곽신. 음.
아, 저는 그 있잖아요.
예.
그 북촌에서 찍은 영화 사랑니.
아, 아,
저는
사랑해요.
아, 아.
정지우의 영화에선 사랑니가 최고라고 봅니다.
저는 4등.
아, 4등.
예, 예. 분명히 있었는데 굉장히 좋았던 영화가.
네. 오로지 그냥 저 매제 영화 4번은
맞아요.
아니, 아니요.
<laughs>
미국 영화들 중에서 최근에 개봉된 게 뭐뭐 있죠?
굉장히, 굉장히 많죠. 네.
최근에
좀 이렇게 좋았던 영화들 중에 뭐 있나요?
<laughs> 갑자기 말씀하시더니 저도
그러니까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지 말란 얘기야.
예, 어떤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영화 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순위, 그러니까 작품 뽑으라 그러면
<laughs> 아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갖고 머릿속에 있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오히려 저 최근에 본 미드 중에는 나르코스가 되게 재밌었어요.
나는 사실 곽경택 감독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미드 중에 트루 디텍티브라는, 아, 내가 발음 예, 그런 스타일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아, 재밌죠. 그것도. 예, 예. 아, 굉장히 잘 찍어야 되는, 예, 미드고.
그렇죠. 네, 배우들도 뭐 대단하고.
예, 참 좋았어요. 저도 그거는.
네, 그거 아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아, 되게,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세 편 얘기하면 다 나온다니까.
전혀 몰라서 고개만 까딱까딱 거렸어요. 나왔네요.
저희 마지막 질문.
네.
요즘 행복하십니까?
예, 요즘 행복합니다.
네. 사실은 저희 고규대 기자하고 저하고 영화를 못 봤습니다. 아직 공개가 안 됐고요. 영화를 못 보고 감독을 만난다는 것은 약간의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워낙
모시기 힘들어서. 네.
본인이 워낙 이제 본인 자체가 영화니까 그래서 오늘 모셨습니다. 오늘 말씀 굉장히 재밌게 즐겁게 했고요. 영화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영화 잘 되시면 다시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